어디서 싸우는 거야, 근데?
이거 이 짤집 넘어갔.
저게 4번 핑 집 맞는 것 같은데?
아하.
네, 맞네요.
<laughs> 낫으로 화커 찍었.
대탄 필요하신 분 있나?
보안 코리아 저거 리얼.
저는 괜찮.
저요.
나 데킹 나무.
CGX 저거 1번 프로 아닌가?
네.
네, 여기, 여기, 여기. 약간 오른쪽 사운드 230.
바사. <clears throat> 얘는 바사.
뭐야?
끝.
나이스, 약 좀 많아, 걔네?
전 몰라요.
뭐야, 얘.